자, 들어오고 계신가요?
들어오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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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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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 어디게요?
이십 초 뒤 인사.
소리 꺼야겠다.
자, 그러면 십 초 뒤 인사.
오케이.
인사. 둘, 셋.
투 엔시티. 안녕하세요, 엔시티 위시입니다.
아, 여러분 Dunk Shoot 잘 보셨나요?
봤어요?
저는 아직 안 봤어요.
아, 사쿠야만
사쿠야가 아직 한 번도 안 보고 저도 제대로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이랑 뭐 이미 다들 보셨겠지만 Dunk Shoot 한번 뮤비를 다 같이 한번 보려고 왔어요.
같이 리액션.
네.
볼까요?
저희가 시간이 많이 있진 않거든요.
좋아요.
한번 빠르게 볼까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석장.
플레이.
오!
야.
오!
시온이 형님.
오!
어, 이거다.
오!
오!
지금 괜찮은데?
이제 가야지. 이거 가야지. 아이.
오!
이렇게 나왔구나.
귀여워.
이거 일부러 실패한 거 알지? 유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컨셉이 있죠.
맞아, 맞아.
유시 연습 싫어하는 천재의 눈.
아, 아 그러네.
천재다. 누구예요?
형.
형?
와.
오.
아, 이때 진짜 진짜 날씨 완전 그냥 완전 화창했는데.
와.
왜?
어, 이거 나왔다. 아예 가야지 가야지.
오.
와, 와 이거 드론샷.
와, 이거다. 에이. 와우.
오, 반지 좋다.
나 이거 진짜 좋아.
뭐야, 랩, 왜 래퍼?
래퍼잖아요.
왜 귀엽지?
지금
<laughs> 우와, 뭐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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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런 거 줬었어?
료, 료 뭐야, 료 뭐야.
우와, 뭐야? 에? 이런 거 줬었어?
야, 료 뭐야.
뭐야?
근데 몸을 던져가지고 셋이 잡아버려.
오.
에이.
와.
오, 우와. 先週や 先週.
음.
かわいい。かわいい。
가자! 가자!
에이.
가자! 가자!
에이.
아니 어떻게 손에 공이 딱 붙어있지?
와.
오.
오.
어땠어?
덩크, 와, 재밌게
너무 좋았습니다.
마지막에 그니까.
나왔다. 이때, 이때 진짜 열심히 찍었잖아요.
뭔가 하고 싶은. 음.
영화 같아.
재밌게 나왔네.
음.
전투 느낌.
여러분, 저희가 오늘 덩크 나왔으니까 많이 많이 보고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실 타이틀 스테디도 있고 다음 주에 삼 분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밌게 보고 있어주세요.
네. 이거 이거 응, 이거
아직 나올 게 많습니다.
다른 것도 너무 많아.
보고 농구하세요.
그렇지. 농구하세요.
이거 보고 농구하세요.
Let's go 농구. 자, 그리고 저희가 오늘 옷을 좀 특이하게 입지 않았어요? 왜 이렇게 입었을까요, 저희가?
왜요? 저도 저도 그냥
저희가 왜 약간 이렇게 입었을까요? <laughs> 그냥 저희가
콘텐츠.
그쵸, 그쵸.
무슨?
아예.
저희가 재밌는 거 찍고 돌아올게요, 여러분.
이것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나온 덩크 많이 기대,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자.